안녕하세요. 저는 스트레이키즈의 현진이라고 합니다. 안녕. 제 꿈은 가수예요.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가수가 되는 게 확정이 아니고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고 한데, 저는 그래서 재밌어서 더 연습할 수 있었고 더 노력할 수 있었고, 좋은 소리를 못 들게 되면 내가 그냥 즐기다가도 그게 하기 싫어질 때가 굉장히 많아져요.
맞아요.
저도 그랬고 아마 종인이도 그랬고 모든 분이 그러실 거예요 아마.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이겨내느냐가 진짜로 중요한 것 같고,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느껴라. 약간 그런 현진이는 강해질 거다. 저는 주변에 휘둘리지 않고 저만의 길을 가려고 갈 겁니다. 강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싶다.
서로를 위해서 달려가는 곳. 그래 우린 항상 같은 공간 속에서 함께했지. 시간 참 빠르다 느껴. 꽉 찬 시간 속엔 추억들로 붐벼.
널 만나기 전 하늘이 이렇게 맑은지 몰랐어. 따스한 햇살은 다가온 줄만 알았어. 고마워 내게 다가와줘서. 다가오는 빛은 나와 같은 그림자가 되어줘서.
You can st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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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an stay yeah. 쌀쌀한 바람 대신 우릴 쓰다듬는 바람 소리. 여기 쉬어도 돼, 여기 쉬어도 돼, 여기 쉬어도 돼. 급하게 달리던 내 발걸음에 맞춰. 가운 소나기가 멈추질 않아서 턱 밑까지 차오르던. You can stay yeah, you can stay yeah. 아, 잠시 넘어져. 어디서든 다 들려. 어디로든 가라. Go go. 내 맘대로 골라. Go go. 여기 쉬어도 돼, 여기 쉬어도 돼, 여기 쉬어도 돼.
Everything will
지금 그 모습 그대로 완벽하다고. 눈을 감아.
Yeah, 네가 필요해. I said to the best that you so wet. 관객들은 모두 감탄해. 네가 박살냈던 무대를 보게 감상에 너의 고집 보지 못한 너의 독이 소식 없던 이 높이 너는 숨김없이 쇼를 거침없이 마치 골칫거리야.